공부 일기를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에게 효과적인 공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내용을 우리 아이에게 적용해서 꾸준하게 실천해 본다면 아마 커다란 교육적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출발! 지금 초등 육 학년 아이들이 대입 시험을 보는 때는 이천이십팔 학년도입니다. 그에 대비하여 교육부에서 미래형 수능 개편 방안을 논의 중이며 당장 내년 하반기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이 고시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초등 일, 이 학년부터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이 적용되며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이천이십팔 학년도 대입 개선 방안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이건 교육부에서 공식적으로 발표한 교육과정 추진 주요 일정이니 믿으셔도 됩니다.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과 미래형 수능 개선의 핵심은 서술형, 논술형 평가를 확대하며 수능 시험에도 도입을 검토한다는 것입니다. 교육부에서 발표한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 추진 계획에 따르면 중학교 미래 역량 함양을 위한 수업 방법 및 서술형, 논술형 평가 확대 등 교실 수업 개선이라는 내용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팔 일 중앙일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문제 해결과 질문 능력 키우는 독서 교육은 필수라는 기사의 일부 내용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교육부가 발표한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의 목표는 창의 융합형 인재 양성이다. 이에 인문, 사회, 과학에 대한 기초 소양을 기르고 서술 및 논술형 평가에 대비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실제로 교육부는 이천이십팔 학년도부터 논술과 서술형 수능을 포함한 미래형 수능을 검토하겠다고 밝혔다. 따라서 국어와 독서가 더 중요해질 전망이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왜 이런 이야기를 장황하게 하느냐? 물론 앞으로는 아이들의 글쓰기 능력이 더 중요해질 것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글쓰기 능력, 스킬이 아니라 아이들이 공부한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그것을 글로 표현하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오지선다형 객관식 평가에서는 정답을 정확하게 몰라도 오답을 지워나가고 남는 것을 정답으로 체크하면 됩니다. 또는 문제의 선택지를 꼼꼼하게 읽으면 정답의 힌트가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서술형, 논술형 평가에서는 아이들이 처음부터 직접 답안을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공부한 내용을 정확하게 알고 그것을 구체적으로 인출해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변화의 흐름에 맞춰 평소 어떻게 공부하는 것이 좋을까요? 바로 공부일기를 작성하면 됩니다. 아이들에게 매일 밤 잠자기 전 공부일기를 쓰도록 합니다. 우리가 일기는 평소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학교의 숙제 혹은 자발적으로 일기를 쓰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공부일기는 무엇일까요?
말 그대로 본인이 하루 동안 무엇을 얼마나 공부했는지 그 내용을 쓰는 것입니다. 잠을 자기 전 본인의 공부 일기를 꺼내어 놓고 내가 오늘 공부한 내용을 씁니다. 당연히 공부 일기는 아무것도 써있지 않은 백지 공책입니다. 그 백지 위에 오늘 본인이 공부한 내용을 떠올려가며 하나하나씩 씁니다. 그러니까 평소 우리가 알고 있는 일기와는 그 성격이 판이하게 다릅니다. 일기는 하루 일과 중 중요한 일을 떠올리며 있었던 일과 그때 본인의 생각이나 느낌을 주로 기술한다면, 공부 일기는 내가 하루 동안 공부한 내용이 무엇인지를 백지 위에 쓰는 것입니다. 이렇게 공부 일기를 작성하면 무엇이 좋을까요? 아이들이 평소 공부를 할 때 교과서를 보거나 문제집을 풉니다. 또는 동영상으로 강의를 시청합니다. 그걸 볼 때는 누구나 이해가 가며 다 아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건 본인이 백 퍼센트 아는 것이 아니라 교사나 강사의 설명을 듣고 고개를 끄덕일 뿐입니다. 즉, 아이가 능동적으로 자기 주도 학습한 것이 아니라 수동적으로 따른 것입니다. 공부한 내용을 본인 손으로 백지에 쓰지 못하면 그건 정확하게 아는 것이 아닙니다. 막상 책을 덮고 백지 위에 오늘 공부한 내용을 떠올려 보면 어떨까요? 아마 제목밖에 못 쓰는 아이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삼 학년 일 학기 사회 삼 단원 교통과 통신수단의 변화 중 오늘날 사람들이 이용하는 교통수단에 대해서 낮에 공부를 했습니다. 그러면 밤에 잠을 자기 전 공부 일기를 작성할 때 오늘 무엇을 공부했는지 과목부터 떠올리며 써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사람들이 이용하는 교통수단은 무엇인지, 각 교통수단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떠올려보며 기록합니다. 줄글로 작성해도 되고 마인드맵으로 정리해도 괜찮습니다. 만약 생각이 잘 나지 않는다면 다시 책을 꺼내서 찾아봐도 무방합니다. 공부 일기는 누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본인이 공부한 내용을 장기 기억으로 저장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본인만의 마인드맵으로 그려도 되고 개조식으로 작성해도 됩니다. 물론 공부일기 작성하는 게 어렵습니다. 아마 아이들이 처음에는 오늘 공부한 내용을 아무것도 기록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내용은 생각나지 않고 어떤 과목을 공부했는지만 기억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겠지만 이렇게 꾸준하게 어릴 때부터 공부 일기를 작성하는 습관이 생긴 아이와 그렇지 않은 아이는 나중에 커다란 차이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백지에 그날 공부한 내용을 깔끔하게 정리해서 쓸 수 있다는 말은 아이의 머릿속에 공부한 내용이 체계적으로 구조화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단순 암기보다는 아이들의 창의력과 고차적 사고력을 요구하는 시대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공이이 개정 교육과정과 미래형 수능에서 강조하는 서술형, 논술형 평가에 대비하는 가장 좋은 방법도 바로 공부일기의 작성입니다. 이 방법을 저는 공부일기라고 하는데 다른 분들은 백지학습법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즉, 백지에다가 본인이 공부한 내용들을 키워드 중심으로 정리해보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 공부 방법은 교사 임용시험, 각종 고시, 공무원 시험 수험생들도 많이 활용하는 아주 유명한 방법입니다.
그만큼 꾸준하게 실천하면 그 효과는 탁월합니다. 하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초등 아이들이 실천하기에는 분명 낯설고 어려운 방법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아이에게 구체적으로 공부일기 작성하는 방법을 설명하고 시범을 보여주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부모님께서 어느 날 책을 읽었으면 그 책에 대해서 공부 일기를 작성하고 그 과정을 아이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마 막상 부모님도 오늘 내가 읽은 책의 내용을 백지 위에 쓰려고 하면 어렵고 잘 생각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럴 때에는 책을 꺼내서 중간중간 내용을 다시 확인해 보면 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공부 일기는 교과 공부뿐 아니라 읽은 책을 정리할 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부모님과 아이가 똑같은 책을 읽고 각자 공부 일기를 작성하며 서로 비교해보는 것도 재미있고 즐거운 활동이 될 수 있습니다. 십오 초 요약! 오늘은 공부 일기, 백지학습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앞으로 우리 아이들은 서술형, 논술형 평가를 대비해야 하며 그러기 위해서는 공부한 내용을 본인이 직접 쓸 수 있어야 합니다. 평소 공부 일기를 통해 계속 백지에 써보는 연습을 하며 이것이 습관이 되면 아이들이 머릿속에 공부한 내용이 구조화되고 유의미하게 장기 기억될 것입니다. 아마 아이들이 공부하는 모든 과목을 이렇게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부모님과 아이가 충분한 대화를 통해 공부일기를 작성하는 취지와 목적, 방법을 이야기하며 언제 어떻게 시도할지 잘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꾸준하게 실천할 경우 정말 비약적인 효과를 거둘 수 있는 탁월한 방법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보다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초등교사 해피 이선생이었습니다. 안녕.